서울교대 총장님, 이 소녀가 누군지 아십니까?
예, 툰베리.
네, 툰베리지요.
네.
툰베리가 기후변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기후를 위한 학교 파업 1인 시위를 시작했고, 그게 미래를 위한 금요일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알겠죠?
예, 예.
예. 우리나라에도 많은 툰베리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있고요. 기후위기의 당사자라는 인식 속에 우리 사회와 국가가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들이 직접 만나는 학교에서 교사들은 어떤가요? 교원 양성 과정에서부터 예비교사들이 기후변화에 대한 정서적 민감도와 전문성 이 부분을 좀 알아보니까 제가 최근 3년간 기후환경 관련된 교육과정 운영 현황을 봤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서울교대 같은 경우 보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실험 시간에 환경 관련 유의사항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음, 기후위기와 관련된 어떤 교육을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대체적으로 기후위기에 관련된 교육 운영 과정도 없었고 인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교대 총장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초등학교에서는 국가교육과정을 토대로 기본적으로 예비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후변화 중요성 때문에 정규 국가교육과정상에는 들어있지 않지만 이제 대학원의 환경 지속가능 발전교육 전공과 함께 저희 대학의 에너지 기후변화 교육학회 본부가 있고 정기적인 학술지가 연구재단 등재 학술지를 발간하고 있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기후변화 대응은 이제 우리 사회가 외면할 수 없는 중요한 시대 정신이고 시대 과제죠.
예,
앞으로 교원 양성 과정에 이게 기후변화에 관련된 내용을 심도 있게 교육과정에 넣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고민 부탁드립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좀 도와주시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